뛰어나거나 이름난 물건 또는 그런 작품들을 뜻하는 명품. 그래서 문화재, 명화, 수석과 같은 명품들은 그 가치가 상당하다. 그런데 경남 김해 명품을 재배하는 부자농부가 있다는 정보. 김해는 가야 테마파크, 전망 좋은 산지에 있는 김해 천문대, 도자건축 미술관인 클레이 아크 등 볼거리 즐길거리 가득한 고장. 관광지로 성장 중인 고장 김해에 어떤 명품을 재배하고 있다는 걸까? 그 주인공을 찾아가 보니 돌을 어루만지고 있는 사람 발견. 혹시 명품이라는 주인공이 이 수석인 걸까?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예, 저희 한국농업방송에서 나왔는데요.
예.
어, 돌이 굉장히 멋있는데 이 돌을 그러면 명품으로 모으시나 봐요?
아니요, 이거는 내가 취미삼아 하고 명품은 따로 있습니다.
하나의 작품처럼 자리 잡은 돌들은 명품이 아니다? 그럼 명품의 정체는 무엇일까?
제가 이깁니다. 이것이 명품입니다. 소나무는 키우는 거에 따라서 가격이 천차만별로 올라갑니다. 저희 집에 있는 소나무가 최저 이백만 원부터 시작해갖고 억대까지 올라갑니다.
소나무 한 그루가 억 원대까지? 그렇다면 부자농부의 연매출은 얼마일까?
저희들이 소나무 매출로서 연 한 오억 삼천 정도 매출을 하고 있습니다.
한국인들이 가장 좋아하는 소나무로 억대 매출을 내는 강창웅 부자농부. 이곳은 강창웅 부자농부가 사시사철 푸르른 소나무를 재배하는 소나무 농장. 그런데 소나무도 종류가 있다는데,
우리나라 순수나무는 해송, 육송 이 두 가지로 분리합니다.
해변에서 크는 해송과 산 같은 곳에서 크는 육송으로 구분하는 소나무.
해송은 어, 나무가 강합니다. 빨리 자라고. 이 옮겨 심었을 때 해송은 잘 안 죽고 아주 강해요. 바닷가에 있다 보니까 뭐 태풍이나 이런 거 오다 보면 바람, 소금이 날리가도 잘 사고, 어, 모든 면에서 강해요. 이게. 이 보면 해송은 이렇게 곱게 큰다, 이렇게 보시면 보면 곱게 큰다. 육송은 뭐라고 할까, 뱀이 기듯이, 기가듯이 그리 자랍니다. 해송은 많이 크면 일 년에 한 삼십 센티미터 커요. 육송은 한 십오 센티미터 크고, 강하고 잎이 길고 빨리 자라고 하니까 관리가 안 좋잖아요. 육송은 자라는 속도가 느리고, 어, 보기 아주 좋아요. 그래서 이 나무가 조경수로서 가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같은 소나무라도 해송보다는 천천히 자라서 관리가 편한 육송이 인기라고.
육송이 한 뭐 세밀하게 들어가면은 숫자가 많겠지만은 대략, 대략 일반인들이 알 때 한 세 가지 정도 분류합니다. 적송, 그 다음 홍송, 반송, 그렇게 세 가지로 분류합니다. 이 나무는 육송 중에서도 이거는 적송입니다. 보시다시피 요 첫 가지 울로는 붉은 빛이 나고 석가지 밑으로는 나무색이 난다 아닙니까? 이 나무를 육송이라고 합니다. 이 붉을 적자로 써가지고 위에가 북닥해서 그래서 적송이라고 합니다.
소나무라는 자체만으로 멋스럽고 값어치도 높지만 갈색 기둥에 뻗어가는 첫 가지가 붉은색인 적송이 선호도가 높은 편이라고. 이번엔 다른 소나무를 소개하는데
이 나무가 홍송입니다.
같은 육송이지만 가지가 붉은 빛을 띠는 적송과 다른 매력을 가졌다는 홍송. 얼핏 보기에는 두 나무가 비슷한 것 같은데
이 홍송은 위에도 붉고 들어가면 밑에 피도 붉은 빛이 납니다. 이렇게 붉은 빛이, 붉, 붉은 빛이 나지, 이렇게, 이렇게 붉은 빛이 납니다. 이렇게. 이것이 홍송입니다. 우리가 이 나무를 갖다가 홍송이라고 하기도 하고 빨간 나무라고 하기도 합니다. 이 나무가 조경수로서 가장 비싼 나무입니다. 저 산 높은 곳에 있다 아닙니까? 바위 틈 같은데 아주 악산에 살고 있는 나무들입니다. 이 나무들이. 이 나무가 나이가 안 돼도 백 년은 넘었어요. 작아도.
악산의 정상에서 자라 귀하다는 소나무. 그런데 나이테를 보지 않고도 어떻게 백 년이 됐다는 걸 알 수 있을까?
피를 보고 측정을 하죠. 여기서 이 거북 모양이 갈라지지요. 예, 이렇게 갈라진다 아닙니까? 이러면 이제 백 년 가까이 됐다고 이제 판단을 하는 거죠. 이 피가 얇으면서 선명하게 찍히는 것이 나무가 나이가 많은 기라요.
나무를 잘라 나이테를 확인할 수 없어 수피로 나이를 측정한다는 것. 그럼 반송은 어디에 있을까?
이 나무가 반송입니다.
기둥이 길고 가지가 적은 다른 소나무들에 비해 기둥이 짧고 가지들이 유난히 많아 보이는 반송.
이 땅에서부터 세 가지 이상 이렇게 하나, 둘, 셋. 어릴 때 날 때부터 반송은 여러 갈래 올라옵니다. 쟁반 반자를 써가지고 장반, 쟁반처럼 생긴 것을 반송이라고 합니다.
세 가지 이상의 여러 갈래로 나오는 반송은 예전에 비해 인기는 줄었지만 과거에는 커다란 그늘로 쉼터를 만들어 사람들의 사랑을 받았던 나무라고. 농장의 나무들을 거의 다 구경한 줄 알았던 그때 특별히 소개할 나무가 있다는 부자농부.
자, 보세요. 이 나무입니다. 이 나무가 작아 보이도 나이가 삼백 년이 넘었습니다. 가격이 한 이억 이상 갑니다.
소나무 한 그루가 이억 원? 앞서 배운 대로 수피가 붉은 것을 보아하니 홍송인 것 같긴 한데 어떻게 나무 한 그루가 이억 원 이상이라는 걸까?
이 나무를 자세히 보면은 위에도 붉고 이 나무는 피, 밑에 피도 붉습니다. 이 홍송 아닙니까? 오리지널 홍송. 이게 홍송이 가장 값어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붉은 색깔이.
붉은 색깔이면서 이 고가피, 거북이 등처럼 놓은 거, 그리고 이 채가 짧으면서 잘린 부분 없는 나무예요. 이 몸뚱이가 비단구렁이처럼 꼬이 올라간 나무. 우리 농원에서 이 나무가 가장 명품입니다.
수피, 모양 등 다양한 조건을 종합해 가격을 책정한다는데,
안녕하세요.
정말 억대의 가치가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 섭외한 조경 분야 전문가 임혜섭 씨. 전문가답게 소나무의 전체적인 모습부터 솔잎의 상태, 수피의 모양, 기둥 등 꼼꼼하게 살펴보는 전문가. 그런 전문가의 모습에 다소 긴장한 부자농부의 모습. 부자농부는 과연 명품 소나무의 자존심을 지킬 수 있을 것인가?
내가 보기에는 나무가 상당한 값어치가 있어 보이는데
오, 긍정적인 전문가의 평가. 그럼 소나무의 가격은?
한 삼억은 안 나가겠나 싶습니다.
이 소나무의 가치가 삼억 원! 대체 어떤 부분들을 보고 이 소나무의 가치를 높이 평가한 걸까?
특수목 소나무를 볼 때 수피를 참 좀 중요히 여깁니다. 나무 숲이 이 거북 등 모양으로 생겼다 그래야 돼. 요 형태의 수피가 생길라 하면은 이 나무가 아무리 안 돼도 삼백 년 넘었다. 전체적으로 수행이 아주 안정감 있게 자연스럽게 지금 앉혀져 있습니다. 수령하고 이 전체적인 이 볼 때는 삼억 가치는 충분히 됐다고.
제가 이 나무를 갖다가 뭐 자식처럼 애지중지하고 지금까지 뭐 키웠는데 그런 결과가 나오니까 아주 뭐 흐뭇합니다.
이게 다 부자농부가 십삼 년 동안 사랑과 관심으로 소나무를 키운 결과가 아닐까? 소나무밖에 모르는 부자농부, 소나무를 얼마나 재배하고 있을까?
땅 평수는 한 천오백 평, 어, 소나무 주수가 삼백오십 주, 기타 잡목이 한 이백 주 정도 있습니다.
그런데 수백 그루의 소나무를 김해에서 재배하는 이유가 있다는데,
김해가 어, 모든 나무들의 그 조건이 좋습니다. 기후가. 저 서울부터 여기가 기온이 한 겨울 온도가 한 오 도 정도 따시고, 그래서 소나무도 아주 잘 자랍니다. 다른 지방에는 주로 뭐 황토나 뭐 다른 흙이 많은데 우리 김해는 마사토가 아주 많습니다. 이 마사토는 이삼십 분만 한 물이 다 밑으로 다 빨리 흘러들어갑니다. 그래서, 어, 흙의 종류가 아주 좋아요.
소나무 농장 소개를 마친 후
일이 잘 돼가나?
네, 이제 막 방금 시작했어요.
아들과 함께 소나무를 돌본다는 부자농부.
어릴 때부터 봐가지고 학과도 조경학과 나오고 아버지 도와드리려고 지금 열심히 연습하고 있어요.
조경학과까지 졸업한 아들과 본격적으로 소나무 관리를 시작하려나 본데 대체 뭐 하는 걸까?
철사거리 작업으로 나무 수형을 잡는 겁니다. 이게 철사를 안 잡아주면은 소나무가 지 맘대로 자랍니다. 원래 나무가 이 수직으로 올라가거든요. 이 철사를 안 잡으면은 나무가 계속 커 올라갑니다. 올로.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 철사로 가지고 수형을 잡습니다.
부자농부의 성공 비법 첫 번째, 관리는 명품 소나무를 만든다. 철사를 감으면서 모양을 잡아주는 부자농부, 규칙이 있어 보이는데
다른 사람들은 자기들 취향 따라 하지만은 우리는 부채꼴 모양으로 이 가지를 만들고 있습니다. 요리되어 있는 가지를 철사를 감아 가지고 팽팽하게 고르면서 이 부채 모양으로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아주 정밀한 애수 작업이지요. 이 철사를 감고 나서 모양이 잡히면은 한 일 년 뒤에 다시 철사를 풀어내야 돼요.
자유분방하게 하늘로 솟은 가지들은 부자농부의 손길을 거치면 멋진 자태의 명품 소나무로 재탄생하는데, 이렇게 일 년 정도 관리를 받으면 가격은 세네 배까지 높아질 수 있다고. 잠시 후 커다란 통에 무언가를 붓는 강창웅 부자농부. 이 노란 액체는 뭐고 이 노란 액체로 대체 뭐 하려는 걸까?
유황, 석회 유황을 붓습니다. 소나무에 그 응애라는 균이 있는데 그걸 잡으려고 지금 요 물에다 희석을 시키는 겁니다.
응애 벌레를 잡기 위해 물에 희석한 유황을 소나무에 골고루 뿌려주는 부자농부. 이렇게 해야 건강한 소나무가 될 수 있다는데,
소나무가 병충해를 많이 하는데 어, 유황을 치부를 해서 어, 우리 눈에 안 보이는 응애벌레를 잡을 수 있습니다. 그것이 소나무의 최고의 그 균인데 그걸 잡으러 해서 일 년 내에 소나무가 항상 푸릅니다. 그래서 유황을 칩니다.
유황이 사시사철 푸른 소나무로 키우는 부자농부의 비법 중 하나. 그럼 언제 뿌려줘야 좋을까?
이 유황은 말 그대로 이 묻으면은 잎에 도색이 되거든요, 코팅이. 그래서 이게 한 육 개월 이상 갑니다. 그래서 그 다른 벌레들이 그 솔잎을 갉아먹지를 못해요. 그 유황의 그 특유한 냄새 때문에. 그래서 우리 주로 그 삼월 초에 유황으로서 그 벌레를, 그 균, 응애를 다 잡고 마는 거죠.
해충이 산란하기 전인 삼, 사월에 유황을 뿌리면서 세심한 관리를 해줘야 사시사철 푸른 소나무를 볼 수 있다고.
유황 살포 작업을 마치고 한 나무를 살펴보는 부자농부.
아들, 와봐라.
부자농부의 부름에 무언가를 가져오는 아들, 대체 무엇을 가져온 걸까? 통에 따라내는 것을 보니 하얀 페인트 같기도 하고, 그리고는 멀쩡한 소나무 가지에 정체 모를 하얀 물질을 바르기 시작하는 부자농부.
뭐 페인트를 발라주세요?
어, 이것이 페인트가 아니고 유황입니다. 유황.
이것도 유황이라고? 소나무의 죽은 부분에 유황을 바른다는 부자농부, 왜 바르는 걸까?
유황의 그 방부 효과 때문에 나무가 안 썩거든요. 그리고 벌레 침투를 막아주기 때문에 좀벌레라든지 아니면 굼벵이 같은 게 파고들어가지. 나무가 손상이 있기 때문에 손해를 보니까 사전에 어, 벌레가 못 들어가도록 유황을 바르는 거죠.
방치하면 썩거나 부서지는데 유황을 발라서 나무 손상도 예방하고 해충도 예방한다고. 작업을 마칠 때쯤 농장을 찾은 한 손님, 부자농부와 한 나무를 살펴보기 시작하는데,
이런 나무 때
여러방에 음, 제가 관심 있게 보는 몇 그루 나무가 있거든요. 예전부터 내가 구입을 해서 어, 꾸준히 나무를 구매하는 입장입니다.
오늘 관심 있게 지켜보던 소나무 중 하나를 사려나 본데,
이거 이거 하나에 없으면 오백만.
요거 요 가로수 요거야 돼. 이것입니까?
치열했던 흥정을 마치고
그럼 이걸 할게요.
아, 예, 알겠습니다.
작으면서도 수행이 아주 좋습니다. 저기 잘 가꾸면 지금 현재는 아무것도 없이 터벅머리처럼 뭐 이래 되어 있을지 모르지만 나중에 좀 더 모양을 갖추면은 다른 나무보다도 작은 금액에 좋은 소나무를 만들 수 있습니다. 보기도 좋고.
부자농부의 소나무는 입소문을 타고 전국으로 판매되고 있다.
옛날에는 가정집에서 많이 왔는데 요즘은 저, 저, 뭐 전원주택도 오지만은 뭐 영리를 목적으로 하는데 뭐 커피숍을 만든다든지 아니면 뭐 빵집을 한다든지 그 앞에 이제 포인트 목으로 심는 그런 나무를 많이 찾아오고 있는 추세입니다. 돌아가는 추세가.
요즘은 가게 인테리어로 소나무를 심어서 한 해 삼십에서 사십 그루 정도 판매하고 있다고.
전체적으로 나무 판매 금액이 한 오억 정도 됩니다.
소나무 판매로 연매출 오억 원? 소나무를 판매해 약 오억 원의 소득을 올리는 강창웅 부자농부. 명품 소나무를 위해 노력과 정성, 열정으로 키우는 강창웅 부자농부. 그는 어쩌다 소나무를 재배하게 된 걸까?
내가 그 팔십칠 년도에 군대를 제대로 해가지고, 어, 금성사 조금 다니다가, 어, 그 공장 생활이 안 맞아서, 어, 도배 장판을 조금 하다가 그게, 그것도 내한테 안 맞고, 그리고 옛날에 내가 그 어릴 때 산에 놀러 가서 소나무에 올라가고 나무 키우는 거를 좋아했거든요. 소나무는 좋잖아요. 기백. 선비나무 아닙니까? 선비나무, 소나무가. 그래서 뭐 처음에 조경을 할 때 소나무를 선택하게 된 거지요.
공장부터 도배장판 사업까지 다양한 일을 했던 부자농부. 하지만 농사꾼의 집에서 자란 부자농부는 어릴 적 좋아했던 나무를 키워보기로 했는데,
육백만 원을 빌려가지고 그 방송 뭐 한 서른 개를 사가지고 그게 첫 시발점이라요. 넘한테 그 땅도 임대를 해가지고 전국으로 뭐 차를 타고 발품을 팔았지요. 뭐 거의 뭐 한 제가 일 년에 차를 갖다가 막 아무리 못 타도 한 이십만 킬로를 타고 돌아다녔지요. 발품 팔로. 뭐 어깨너머로 비운 것도 있고, 뭐 놈들 하는 데 가서 뭐 유심히 뭐 이, 삼 일 가가 관찰도 하고 이리 하고 이리 해갖고 그 자원봉림동에서 그래가 시작한 게 이렇게 커졌습니다.
오로지 나무가 좋아서 시작한 소나무 조경 농원. 적은 돈으로 어렵게 시작해 자리를 잡았을 때쯤 위기가 찾아왔다.
내가 처음에 돈도 없이 시작했는데다가 그 이천이 년도 매미 왔을 때 그때 태풍이 불어갖고 나무가 뿔라지고 넘어지고 해가지고 상당히 고생을 많이 했지요. 먼저 생각나는 게 집에 아들 마누라 생각이지 뭐. 어, 아, 어떻게 먹고 사노? 뭐 그래도 못 자겠습니까? 뭐 헤쳐나가야지요.
한반도에 막대한 피해를 입힌 태풍 매미. 피땀 흘려 키운 나무들이 모두 쓰러지고 말았는데, 하지만 가족들을 생각하며 포기하지 않은 부자농부.
이, 삼 일씩 안 자는 거는 예사로 하고 그 복구를 해야 되니까, 그때는 뭐 돈도 없고 하니까 처음 초창기고 해놓으니까 내 혼자 힘으로 장비도 없고 그래갖고 일 년간 고생 많이, 일, 이 년도 고생 많이 했어요. 그때 다시 그 복-, 복구한다고.
자연재해로 망가진 나무들을 복구하는 게 쉽지 않았지만 가족들을 생각하며 포기할 수 없었고 그 결과 여기까지 올 수 있었다. 그날 오후, 이번엔 아들과 무슨 작업을 하나 했더니 소나무 주변의 흙을 파는 모습. 나무가 조금 작아 보이긴 해도 멀쩡해 보이는데 무슨 일일까?
삼, 사 년에 한 번씩 옮겨줘야 나무가 적응을 해가지고 다른 가정집으로 어디 팔려나가도 나무가 안 죽습니다. 그래서 이거 옮기는 작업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부자농부의 성공 비법 두 번째, 명품 소나무가 되기 위한 환경 조성. 소나무를 심고 삼 년 정도 지나면 또 옮겨서 적응을 잘하는 명품 소나무를 만드는 부자농부.
흙이 흐르지 말고 단단하게 묶이라고 녹화바다를 싸가지고 그래갖고 녹화끈으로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합니다. 옮길 때.
뿌리를 감싸고 있는 흙이 흘러내리지 않도록 잘 묶어서 적당한 위치에 나무를 옮기는 단순 작업이지만 결코 쉬운 작업은 아니다.
너무 안 됐구나.
이제 흔들리지 않게 고정해 마무리 단계로 들어가는데 흙을 덮기도 전에 물을 주는 부자농부, 괜찮은 걸까?
예, 항상 줘야 됩니다. 여기에 나무가 옮기 심고 나면 분하고 기존 땅하고의 사이에 공기가 들면 안 되거든요. 그 공기를 빼줘야 나무가 삽니다. 그래서 항상 옮기 심고 나면 물로 줘야 됩니다.
왜 이렇게까지 소나무의 적응력을 키우는 걸까?
한 자리에서 심어놓고 오래되면은 나무는 빨리 성장을 합니다. 그 대신 옮기 심었을 때 아주 죽을 확률이 높기 때문에 우리가 상품이 된 나무들은 자주 옮깁니다. 옮기 가지고 그 가정집에 들어가야 안 죽, 적응을 해가 안 죽기 때문에 우리가 자주 옮기는 걸 하고 있습니다.
소나무의 생명을 좌우하는 작업이기에 옮겨 심을 때 신경을 많이 쓴다는 부자농부. 저녁이 되고 드디어 퇴근을 하는데,
자, 오늘 수고했다. 푹 쉬라, 아들.
쉬세요.
그런데 집으로 안 가고 컨테이너로 향하는 두 사람, 심지어 비밀번호를 누르더니 각자의 방으로 향하는 모습. 부자농부를 따라 안으로 가보니 집이나 다름없는 내부.
뭐 휴식도 취하고, 뭐 어떤 데는 집, 뭐 여기 자기도 하고, 그래갖고 뭐 여기서 자면서 나무도 구경하고, 뭐 좋잖아요. 이 나무들로 갖고 뭐 아들 공부도 다 시키고, 지금까지 다 우리 가족들 다 먹고 살고 있다 아닙니까? 그래서 나무가 항상 좋습니다.
잠깐 휴식을 취한 후 어디론가 향하는 부자농부.
아들 뭐하노?
작업일지 쓰고 있습니다.
응.
옆방에 있는 아들에게 갔던 것.
뭐, 어디가 쓰노?
그런데 내부에 문을 만들어 공간을 나눈 이유는 무엇일까?
오늘 작업합니다. 요즘 그 젊은 아들은 부모들이 같이 생활하는 걸 싫어하니까 이 공간을 두고 지가 뭐 요 쉬기도 하고 요 또 사무실로 쓸 겸 하고 그런 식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나무들이 비싸고 해서 그냥 가깝지만 그냥 여기서 그냥 나무 보면서 지키고 있어요.
불편하지 않아요?
예, 익숙해졌어요.
아들과 함께라서 든든한 부자농부. 이런 아버지와 함께한 아들은 아버지를 어떻게 생각할까?
처음에는 잘 이해가 안 갔었는데 저도 소나무 좀 키우다 보니까 그 재밌고 시간도 잘 가고 그것 때문에 아버지 마음도 좀 이해가 가는 것 같아요.
이제는 소나무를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도 닮아가는 두 사람이다. 다음 날 아침, 소나무 농장에 크레인이 등장했다. 무슨 일일까? 안전모와 벨트 등 안전장치까지 착용하더니 크레인에 타고는 높이 올라가는 부자농부. 그렇게 한참을 올라가는데 멀찌감치에서 보아도 아찔한 높이. 부자농부는 대체 무슨 작업을 하려고 이렇게까지 올라왔을까?
소나무 그 가지 전지하고 그 소나무 껍질에 붙어 있는 그 곤충의 알 제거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높이 올라오면 위험하지 않을까?
나무가 높아서 사람이 사람으로 뭐 사다리로 가지고 할 수가 없으니까 장비를 동원해야지요. 높이가 십 미터 되는데
부자농부는 이 작업을 얼마나 자주 해줄까?
어, 일 년에 두 번씩 해야 됩니다. 가지치기를 안 하면은 나무가 그 통풍도 안 되고 병충해도 많이 하고 보기도 싫고 하니까 안 할 수가 없습니다. 바람이 가지 사이에 잎, 잎 사이에 잘 들어가야 벌레가 잘 안 붙고 햇빛을 잘 받아야 건강하거든요. 소나무는 이 잎에 광합성 작용을 해야 되는데 잎이 그 햇빛을 못 받기 때문에 자연고사를 합니다. 한 나무 작업하는데 한, 한 삼백만 원 정도 듭니다.
한 나무 작업하는데 삼백만 원? 한 나무를 작업하는데 많은 비용이 들지만 소나무의 건강을 위해 꼭 필요한 작업이라고.
이 껍질 안에 겨울에 병충해, 그러니까 뭐 벌레 알로 까가지고 이 부화를 하니까 그거를 미리 이제 우리가 껍질을 제거해 가지고 없애해 주는 것이요. 그리고 이게 또 빨가이 이 적송이기 때문에 이 껍질을 벗기면 빨 보기 좋거든요. 그래서 이거 껍질을 벗겨주는 거지.
위에서 하는 전지 작업이 중요한 만큼 그 작업이 수월할 수 있도록 밑에서 크레인을 조종하는 것도 어려울 것 같은데.
이 사람 타고는 큰 사고가 초래할 수도 있으니까 서로가 소통이 잘 돼야지. 나무 조경에 대해서는 모든 면에 대해서 최고의 수준이라고 보면 좋을 겁니다.
역시 부자농부의 손길을 거치니 깔끔하면서도 시원해 보이는 키 큰 소나무. 그날 오후 농장을 나서는 부자농부와 아들. 집도 안 가면서 소나무들을 지키더니 소중한 소나무들을 뒤로하고 어디를 가는 걸까?
다양한 나무들이 가득한 이곳, 혹시 부자농부의 집인가?
어, 사장님 오셨습니까?
예, 반갑습니다. 예, 예,
예. 이번 이제 좀 이따가 적심해야 될 것 같아서 순이 많이 나와서 그래 살펴보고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때 작업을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은데 전체 또 소나무는 다 해야죠.
예, 어디 어디 하면 되겠습니까? 아, 예.
예, 보고
예, 우리 거래처입니다.
거래처요?
예, 우리 나무를 심어준 곳.
부자농부의 성공 비법 세 번째, 소비자를 위한 사후 관리. 부자농부는 소나무를 조성해주고 그 후 관리도 하고 있다고.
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지속적으로 또 관리도 필요하고 또 좋은 나무를 또 이렇게 구해올 수 있는 것도 필요하니까 제가 사장님한테 도움을 많이 청하고 도움을 많이 받죠.
명품 소나무를 판매하는 것뿐만 아니라 소나무를 심은 곳에 풍토와 조화를 이루고 아름답고 건강하게 자랄 수 있도록 출장을 다니며 관리하고 있다는 부자농부.
이게 소나무가 까다로워 가지고 개인이 하기에는 조금 힘에 버겁고, 그래서 저희들이 와가지고 뭐 해년 해마다 관리를 해주고 있습니다.
수천 년 동안 우리 민족과 함께하고 있지만 관리는 다소 까다로운 소나무. 그렇다면 소나무 관리로 얻는 소득은 얼마나 될까?
한 일 년에 관리해 주는데 한 관리비로서 한 삼천만 원 정도 수입을 얻고 있습니다.
소나무 관리비로 삼천만 원? 소나무 판매와 관리로 연 오억 삼천만 원의 소득을 달성한 강창웅 부자농부. 강창웅 부자농부의 성공 비법 첫 번째, 관리는 명품 소나무를 만든다. 두 번째, 명품 소나무가 되기 위한 환경 조성. 세 번째, 소비자를 위한 사후 관리. 연매출 오억 삼천만 원을 달성한 강창웅 부자농부의 성공 비법 확인 완료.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소나무를 키우기 때문에 소나무와 어우러 살고, 이 소나무를 키움으로써 나는 행복을 찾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소나무로 가지고 자식도 공부시키고 가정도 지금까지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소나무를 아주 좋아하고 사랑합니다.
우리 민족의 정서를 살찌우는 소나무의 명맥을 잇기 위해 정성으로 소나무를 키우는 강창웅 부자농부. 당신의 열정에 박수를 보냅니다.